안녕하세요. 성경 읽어주는 누나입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마치 어미 새가 어린 새끼를 날개 아래 품듯 우리를 포근하게 감싸주시고 보호하십니다. 세상이 거칠고 마음이 불안할 때 하나님의 날개 아래 숨으세요. 그분의 사랑과 진실함은 단단한 방패가 되어 어떤 두려움으로부터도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혹시 오늘 마음이 흔들리고 무거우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눈을 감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안긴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 그분의 품 안에서 우리는 영원히 안전합니다. 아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